진짜로 우리가 시킨 대로 진짜로?
시킨 대로. 진짜 시킨 대로 재밌지 않을까?
그 형 그렇게 그렇게라도 해야겠자.
그래, 어때요? 형, 군산. 네, 형 군산 하나 해줘요.
형이 건너와. 형 건너와 한 번만. 형 건너와.
형 건너와.
아유,
형 그 대신 자연스럽게 <laughs> 명수 형 지금 있을 텐데 아는 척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그냥 모른 척하고 있어.
근데 저는
모른 척해. 인사하지 마. 모른 척해.
야, 사람이 지나오는데 저기 마이크 대면 누가 해, 그걸.
모른 척해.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딴 데 봐. 승지야, 딴 데 봐.
어?
움직여, 움직여. 딴 데로 가, 딴 데로 가.
아!
너 지금 듣고 있지, 지금?
아! <laughs> 안 들었어요,
그럼, 그럼 네가 하든가.
야,
선배님.
그럼 네가 하든가.
어? 이거 혼나고 싶나?
아니요, 혼나고 싶지 않습니다.
저 혼나고 싶지 않습니다. 그만 혼내십시오.
혼나고 싶은 게 아니라 너 잘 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네.
어떤 시민이 걸리더라도 어, 인터뷰 끝까지.
네. 네.
알았지?
네.
한번 해봐, 연습이야.
알겠습니다.
승지야, 명수 형이 건너올 거야. 그러면 모른 척해 그냥. 알았지?
모른 척 하라고요?
어, 모른 척 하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온다. 명수 형 온다. 명수 형 온다.
아, 그 숨어있다 나오네.
자, 자연스럽게.
아, 뭐야.
승지 움직여.
형, 승지 움직여야 돼. 아, 저.
안 물어봐? 야, 야.
승지야! 승지야, 딴 데로 가. 딴 데로 가. 저쪽 가. 그래서 거기서
왜 안 물어봐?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선배 다시 건너오세요.
어, 한번 선배님 죄송하다고 다시 한번 건너오시라고 타이밍을 놓쳤다고.
타이밍을 놓쳤다고, 타이밍을 놓쳤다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저기로 가주세요. 네? 아, 제가 타이밍을 놓쳐가지고요.
맹지야! 이번에는 명수 형이 오지?
건너가라 그래, 건너가라 그래.
그럼 반대로 건너가, 네가.
건너.
알았지?
아, 네, 알겠습니다.
어디 가요? 어디 가? 어? 어디 가?
가.
지금이야.
승지야, 가.
왜 이러세요, 선배님?
왜 이러세요? 아, 소리 지르.
아, 왜 이러세요, 선배님? 아, 아, 선배님 왜 이러세요, 진짜. 아, 좀 말려주세요.
어.
아, 아, 좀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말려달라고.
아, 아, 좀 말려주세요.
아.
됐어, 됐어. 이제 모른 척해. 박명수다 소리쳐, 승지야. 박명수다.
어, 박명수다! 박명수! 박명수! 명수 오빠!
여러분 박명수예요.
여러분 박명수예요. 여러분 박명수예요. 됐어, 승지야. 됐어, 됐어.
네?
됐어. 모른 척하고 서 있어. 모른 척하고 서 있어. 모른 척. 아니, 마음껏 하라며. 아니, 후배한테 마음껏 하라며. 승지야, 이번이 마지막이야.
네. 네. 네.
야, 또 가야 되니?
어, 이번에 마지막이래요.
이번이 마지막이래요.
이번에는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한번 어디 얘기할 거야. 그러면 다른 데를 얘기해.
네. 예, 시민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니, 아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 혹시요, 결혼하셨어요?
<laughs> 야, 나, 야, 나 아직 못했습니다.
결혼하셨어요? 아, 아직 못하셨어요?
네.
아,
출연료 혹시 얼마 정도 받으세요?
아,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무한도전 출연료 얼마 정도 받으세요?
예, 예, 예. 아, 저, 저 무슨 말씀이세요? 저, 저 장, 아, 저 장사합니다.
아니, 출연료요.
장사합니다. 예, 예.
장사요?
예.
아, 그러면은 이번 여행지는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아, 저는 제 고향에 좀 가고 있어요.
고향이 어디세요?
아, 고향이 군산이에요.
아, 부산.
아니, 군산이요.
아, 일산.
아, 일산 아니고요. 군산.
일산, 익산.
익산이 군산 옆에고요. 아, 익산하고 군산은 한 삼십 분 정도 차이 나거든요.
아, 그러면은 부산을 추천하신 거죠?
아니, 부산이 아니고요. 부산이 아니고 전라북도 군산.
네.
승지야, 저한테 얼마까지 꺼줄 수 있어요?
저한테 실례지만 얼마까지 꺼주실 수 있으세요?
아, 전 돈 꿔줄 생각이 없습니다. 예.
아, 만 원도요?
예, 예, 미안합니다.
민서 엄마한테는 얼마 정도 꺼주실 수 있냐고.
네?
민서 엄마야, 민서 엄마.
야, 그냥, 야, 그냥 내가, <laughs> 내가 꿔줄게. 어, 물어봐. 어, 물어봐, 네가. 야, 얘기해.
예, 마지막 키스 언제 하셨어요?
마지막 키스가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집에서.
에이, 거짓말. 에이, 에이,
아, 아, 와이프, 아, 아, 와이프. 어, 어저께, 아, 쇼트 키스 하고요, 어저께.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딥 키스는 일주일 전 어, 수요일 날. 그때 피곤했는데도.
에이, 에이, 행복해 보이냐고. 저 이어폰 좀 주세요.
예, 예, 알았어요.
예, 그러면
백 미터 몇 얼굴 왜 그래요?
얼굴이 왜 그러세요?
얼굴이요?
네.
아,
자, 그리고 가, 승지야, 넌 가.
저는 그, 이 얼굴로 사는 게 너무 행복해요.
아,
승지야, 뒤통수 때려. 가서 뒤통수 때려.
잘못. 아! 아!